아니, 저 너무 힘들어. 왜 말 못해? <laughs> 아니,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울지 마.
생일 축하합니다. 되게 많은 인원이 모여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플리마켓을 갑니다. 오늘 너무 헤매가 잘 돼서 기분이 좋아요. 지금 아침 여덟 시 정도 됐을 텐데 지금 가서 빨리 세팅을 하고 여러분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봐요. 안녕하세요. 저의 베프 재원이랑 저희 엄마예요. 오늘 플리마켓 도와줄 친구들. 친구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직 정리 중입니다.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렇게 아직 다들 준비가 한창이지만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술 부스도 있고요. 여기는 김지민이 있어요. 어, 맞네요.
진짜 겨울에
예쁘다. 어머, 이게 뭐예요? 완전 준비 여왕이잖아. 나랑 왜 이렇게 차이 나지? <laughs> 난 테이블이 없어서 구비를 못해. 아, 여기로 옮길까? 여러분들, 제 자리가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저희는 트위드 자켓부터 자, 그 코트랑 뭐 무스탕이랑 뭐 많아요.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저희 생로랑 백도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셀러. 이제 곧 오픈입니다. 곧 봐요. 이 명찰을 오늘 하루 종일 달고 있을 예정입니다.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고 이제 다 오해하지 마시길 바래요. 네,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짱친이랍니다. <laughs> 이제 곧 시작해요. 보시면은 오픈런 하신 분들이 오십 명 넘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주 사람들이 많을 예정이에요. 다들 좋은 물건 빨리빨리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곧 만나요. 수다 떨어요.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와, 사람 많아요. 대박.
일은 안 하고 먹기만 하네요.
음, 맛있네요.
맛있어?
먹을래요?
어, 맛있어.
맛있는데?
음.
음. 이거 여기 계좌번호 있는데 여기 앞에다가 보내주시면 한번 저한테 보여주세요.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 아니, 나 왜 이렇게 이뻐요? 너무 예쁜데? 내가 더 깜짝 놀랐어.
여기서 선물 받은 거야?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누군지 누군지는 모르겠고 누군지 인스타 알려줄게.
에, 누군지 알아.
와, 대박.
아니, 이거
빨리 사진 예쁘게 찍어.
그니까.
에영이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 너 팬이라고 나한테 디엠이 온 거야.
아니,
야, 근데 꽃이 너무 예쁜데?
대박이다. 그니까 아니 엄청 어.
완전 센스 있어.
와, 진짜 꽃 센스가 미쳤다. 이게 뭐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대박이다.
오, 너무 예뻐.
일부러 영 점 오로 한 거지.
와, 이수 좋겠다.
감사합니다, 에옹이들.
야, 진짜 좋겠다.
에옹이들 감사해요.
에옹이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니, 저 너무 왜 말 못해. <laughs> 아니, 꽃이 너무 예쁘다. 이런 꽃 처음 봐.
말로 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아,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에옹이들. 제 생일이라고 생일까지 챙겨주시고.
어, 너무 예쁘다.
아,
화면도 너무 예쁘게 나오네.
이수 축하해. 눈물 나오고 있어?
아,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울지 마. 이수, 이수 울지 마.
멘트가 너무 감동적이야.
감동 먹었어, 지금?
네. 에옹이들 냥냥냥거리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행복, 행복하네요. 제가 팬레터 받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난 이거랑 이거랑. 제가 꽃을 거베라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거베라 꽃다발이랑 평생 처음 보는, 평생 처음 보는 꽃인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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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가지고 진짜 보자마자 감동해서 아까 울어버렸어. 이 멘트도 너무 귀여워요. 에옹이들 냥냥냥. <laughs> 에옹에옹. 바쁜 현장입니다.
이거 많이 들어가요?
이거 많이 안 들어가요.
아니, 안 들어가요.
<laughs> 안 들어가요.
이거 그냥, 그냥 귀여운 거예요.
이거 그냥 많이 안 들어가.
어.
그냥 핸드폰도 잘 안 들어가고. 음. <laughs> 근데 지갑이랑 립스틱 정도 넣을 수 있다.
한번 꺼내봐봐. 한번 넣어볼까요? 들어갈 것 같은데? 에이, 왜 넓으네.
아, 아 내가 max라서 그래.
너무 솔직하다.
너무 솔직해?
응.
오케이, 좀만 톤 다운 할게.
근데 요거는 요거 빼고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예쁠 것 같아.
생 화이트 가방 찾고 있었긴 해가지고.
이게 너무 귀여워.
그쵸?
엄청 귀여워요. 할 필요가 없긴 해요.
응. 팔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아, 저 살게요. <laughs> 네, 살게요.
에? 아, 이렇게?
<laughs> 우리 엄마 판매왕.
오케이. 나는 다 팔 수 있어.
<laughs> 엄마가 있어 든든해. <laughs> 왜냐면 세 번째 플리마켓이거든요, 저희.
전문가예요.
이제 거의 그냥 플리마켓 도사가 되셨을게요.
위에도 이렇게.
외모 체크! 오늘 헤매가 아주 잘 됐군. 엥? 저 민구리는 뭐지? 저 민구리는 뭐지? <laughs> 귀여워. 이번 플리마켓은 생각보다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저번 플리마켓은 거의 한 시간 반 만에 다 팔렸었거든요. 거의 두 시간 정도면 충분했는데 지금은 이제 종료 두 시간 전인데 아직 요만큼 남았답니다.
좋아?
좋아. 행복해. 여기 너무 예쁜 컬러풀한 꽃 다발 방금 하나 또 받았고요.
누가 줬어요?
저분이 주셨어요. 저기 여자분.
어,
저의 플리마켓 세 번째 다 오시는 분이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우와.
진짜 무거워.
너무 예뻐.
이렇게 또 받았고요. 감사합니다. 저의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의 든든한 파워레인저가 와주셨습니다.
이게 난, 난 솔직히 말해, 난 솔직히 말해서 한량 한량 한이랑
저쪽부터 어, 운기, 범규, 재원인데요. 얘는 네. 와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별 말씀을요. 아, 아닙니다. 아.
아니. 운기한테는 저거 공짜로 줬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주구장창 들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생활때가 많이 묻어 있어요.
프라이스 태그. 이런데 가끔 한 번씩 보면 열면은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있는데 아쉽다. 돈 벌어야 진짜.
여기 보시면 이제 기분 따라 팔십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아, 이거 내가 허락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아,
알겠어요. <laughs> 오십 퍼센트 세일합니다. 세일해요. 저희 반값 할인. 반값 할인.
반값 할인이요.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반값.
저 정도로 해줘, 그럼.
반값이요. 반값이요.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반값 떠리 반값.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반값이요. 작게 한 거야.
얼굴 빨개졌어, 얼굴. 저희는 지금 이제 마무리 중이고요. 결국에 이 가방은 팔지 못했고요. 오십 퍼센트 바겐 세일도 통하지 않았어요. 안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뭔 이수냐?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안 했는데 얘네들이 안 해줘. 안 해줘.
애들은
오늘 만난 내가 애들이
와, 어머니들끼리 만났죠.
엄마들끼리 만나면 안 해줘.
아니 그러니까.
저희 집에 유경, 지민, 우리 엄마, 그리고 이제 곧 지연이까지 모여서 저희는 곧 로렌 콘서트를 보러 갑니다.
가려고 하니까.
응. 저희 엄마 예쁘다고 난리가 났네요.
언니라고 불러야 돼, 언니.
잠깐만, 이름이 뭐예요?
언니야.
아, 이거구나.
어머니가 더 예쁘시오.
인정.
저희가 맨날 그래요.
어, 그러지 마.
인정.
칠전잘.
많이 물어다 주겠다고 하는데. 로렌과 폴 블랑코. 궁금해.
All my friends are turning blue, and I can't sing along with you. Restless nights I see the youth, regret the things we didn't do.
승재 오빠 공연 아주 잘 봤어요.
로렌 화이팅!
엥? 로렌 안 나와. 로렌 어디 갔어?
나는 지연.
로렌 hi.
나는 지연.
로렌 hi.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와서 여러분들이 주신 꽃으로 이렇게 화병에 담아서 해놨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진짜 에옹이 분들이라고 이렇게 다들 센스랑 취향까지 있으신지. 저는 진짜 이 세 개 꽃다발이 제가 본 진짜 이 세상 모든 꽃다발 중에 제일 센스 있고 취향이 돋보이는 그런 꽃다발인 것 같아요. 아니, 제가 거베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다들 이렇게 거베라를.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난생 처음 보는 꽃까지 있어요. 도대체 몇 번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베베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자볼게요. 너무 피곤하다. 안녕. 베베, 내려와. 어머, 베베. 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머리를 책임져 주실 유경몬이랑 수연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 샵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유튜, 아, 유튜브래. <laughs> 생일 파티를 위해서 happy birthday 그거 사인 해놓으려고 아트박스 왔습니다. 이거보, 근데 이거보다 이런, 이런 게 더 귀여운 것 같아. 자, 후보 일 핑크.
액세서리랑 잘 어울리네.
이게 낫지? 이걸로 하겠어. 이거 부는 거 진짜 오래 걸려.
별로 안 걸려. 툭 하면 불려.
그럼 그냥 얘를 사고 풍선을 하지 말자.
아, 이거 위에는 풍선 하지 말고 이것만. 아, 풍선 이거 두 개만 쓰면 되겠다.
응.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만.
좋은데?
그래.
이걸로 하자.
일단 와인부터 시키자.
아니 이거 너 썩었어 피가. 아 이거 아 이거 썩었어 지금.
피 썩었어.
아, 잘못 줬어 거 가게에서.
피,
어떡해.
피 녹아.
내 happy birthday.
피 주름 야무지게 달라니까 지금.
이거 개바다.
야야야 이거 해봐야.
아니, 우리 그냥 P 없이 그냥 이 해피로만 하자. 어때?
나도 그 생각 해봤어. 에이, 하피 어때?
하피 하피. 공간은 이렇게 한 열다섯 명 정도 앉을 공간이 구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각자 와서 술과 음식을 먹는 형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화사?
유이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로 엠씨 하실 거죠, 지민 씨?
여러분, 여기 오셨으면 노래 한 곡 뽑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노래는 제발 시키지 맙시다.
이수 어머니께 영상편지. 유이수 언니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언니가 세상에 삶으로써 긍정적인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며 저를 사랑해주고 또 저도 좋은 사람으로 바뀌고 있어요.
귀여워요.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오래 사세요.
네,
장수하세요.
되게 많은 인원이 모여주셨어요. 저희 이쁜 친구들입니다. 아, 베베 어딨어?
어떡해, 무서운가 봐.
베베.
봉이 다른 집 처음 오는 거 아니야?
맞아.
베베.
무서워가지고 일어나기 싫어. 어휴, 어휴,
베베는 다른 고양이 본 적 있지?
응, 있지. 어머, 어제 그냥 누워버리네.
어떻게 얘 잔뜩 졸았어.
응?
아까.
베베는 그냥 노신경인데?
누워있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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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베베 개 이쁘다. <laughs> 털 세우고 있는 거 봐.
나 쟤 저러는 거 처음 봐.
귀여워. 응?
진짜 무섭나 봐.
응?
기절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봉아!
응?
김봉!
우리 싸우는 거 아니지?
어머머머, 눈싸움한다, 눈싸움한다.
잠깐만, 싸우는 거 같은데?
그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베베 봐.
아까, 이리 와, 어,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무서워, 지금 무서워, 무서워.
어가, 어, 무서워.
베베 지금.
미니 트리 decorating 하고 있습니다. 줄이 너무 긴데? 얘는 짧은데?
베베야.
아주 관심이 많구나, 너 베베야. 귀엽네. 요즘 완전 꽃 세상이에요. 아침에 퀵이 와서 뭔가에서 봤더니 저의 중학교 때부터 친구인 진짜 완전 친한 유림 언니가 꽃 배달을 해줬어요, 집으로. 대박 예쁘죠? 화병까지 같이 왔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다, 색조합이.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지금 집이 꽃 세상이에요. 꽃 진짜 많아요, 집에. 이것도 있고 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